동안 또 우리 팬분들의 큰 사랑을 주셨습니다. 오늘로써 하나원큐 K리그1 2021 FC서울의 마지막 홈경기를 마쳤습니다. FC서울 선수단을 대신해서 우리 마스터키 캡틴 기성용 선수가 우리 팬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캡틴 기성용 선수를 여러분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장 기성용입니다. 올 한 해 정말 저희들이 팬들의 그런 만족스러운 모습에 충족을 시켜드리지 못해서 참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그래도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K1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어쨌든 저희가 K1에서 내년에는 조금 더 경쟁력 있는 모습으로 팬들이 기대하는 좋은 경기력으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할 것입니다. 정말 올해 많이 힘들고 여러분들에게 실망스러운 모습도 많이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많은 힘을 얻었고요. 항상 저희 뒤에서 응원해주시고 FC 서울을 위해서 항상 서포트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부족한 또 아쉬운 시즌이었지만 저희들이 내년 시즌에는 반드시 팬들에게 좀 더 만족스럽고 또 FC 서울다운 그런 모습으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우리 캡틴 기성용 선수와 그리고 선수단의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우리 선수단 이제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뒤편으로 우리 선수단 이동해서요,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한 시즌 동안 우리 팬분들의 큰 사랑과 격려와 응원에 저희 FC 서울 선수들이 최선을 다한 것 같습니다. 더 나은 모습으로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홈 경기에 찾아주신 팬분들에게 우리 선수단 직접 인사를 드릴 텐데요. 우리 팬분들 지정된 좌석에서 우리 선수단 인사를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선수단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수단 차렷, 팬분들에게 인사! 고맙습니다. 우리 선수단 이동해서 우리
어?
S석에 있는 팬분들에게 인사드리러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팬분들께서는요, 마스크 착용과 그리고 지정된 좌석에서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18 맞는 것 같지? 멋있는 척 하더라고.
맞는 것 같아.
한 시즌 동안 팬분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낌없는 격려와 응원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8번에 빠졌어.
우리 팬분들께서는요, 우리 마스크 착용과 지정된 좌석에서 인사를 받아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우리 선수단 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수단 차렷! 팬분들에게 인사! 고맙습니다. 우리 팬분들께서는요, 안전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유니폼 던졌어.
누가?
골키퍼가.
와! 저기에다 잘해주네. 저기가 선수.
우리 선수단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포터즈석이니까.
근데 강원 FC 18번은 왜 안 나와?
온다, 온다.
이 사람인데? 실망인데 얼굴이? 실망했어. 예수가 옷 벗고 추워하고 있어.
어?
옷 벗고 이러고 있잖아. 추워서.
시즌 동안 팬분들의 큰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더 멋진 모습과 좋은 결과로 팬분들에게 보답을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홈경기에 찾아주신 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선수단 팬분들에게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단 유니폼을 다 벗었습니다. 네, 많이 춥겠네요. 다시 한번 우리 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우리 선수단 그리고 우리 코칭 스태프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팬분들 다시 한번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선수단 차렷, 팬분들에게 인사! 더 좋은 결과로 팬분들에게 보답하겠습니다. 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이동하실 때는 마스크 착용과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항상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멋진 모습으로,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
기성용 멋있어. 기성용밖에 안 보여.